이번에 한번 따봐야겠다. 쟤.
그럴까요?
근데 좀 따야 되긴 하는 라운드긴 해요 이번에.
네, window.
어, 뭐야, 개피. 어.
Nice. 격자 있는 거 조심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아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좀 더 기다릴 거.
폭탄 로봇 출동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스파이크 스파이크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터널.
Nice.
내 동료를 적군이 한 명
한 명 해치 찍는 거 아니야?
해치 중, 해치 중.
Nice. 오, 뭐야. 에이스.
아, 빡세.
바로 가보자, 빠르게.
있어요?
Heaven 하나. Heaven 다운. Heaven 하나 더. Heaven 하나 더.
살릴 수 있으면 살려주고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크린 스크린 스크린. 오른쪽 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, 까비.
이겼다.
클러치.
Nice.
공수 교대.
어, A 달린다. A 달려요. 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last 아니야?
모르겠어요. 자리 못 잡게 빨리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P40이에요 P40.
어디야 그냥?
분명히 쳐야죠.
좋은 거 같은데?
어, heaven heaven. 오, 잘못 갔다.
잘못 갔다.
적군이 한 명
어, 왜 안 사?
이런 불경한 자들 같은.
아, B lurking, B
오프 먹어요.
아이고, shorty 스펙터 먹었어.
그러니까 제가 이쪽 볼게요.
램프 vent 탄다. 다 vent 탄다. 삐삐삐삐삐삐삐.
온다.
점요.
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. Nice! 뭐야, 에이스를 두 번 한다고? <laughs> 아, 지렸다.
와, 저게 저진가?
어, 나도 저지 쓸래. 사주세요, 로즈님.
하나 더인데?
아, 개피 많다, 개피 많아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레이 heal 받았겠다.
여기 세이브 할게요 그냥. 와, 대기 중이네. 이야, 씨, 천재인데?
Vent.
CT, C 계단 조심해.
30초 남았습니다.
개피 개피.
미친 shotgun맨들이다 이거. <laughs> B main 사운드.
이거 낚시 같아요.
오, 아니, A.
또 흔드는 걸.
저기요, 다시 수로 쪽.
Mid mid.
다시 수로에서 mid 와요.
치유해줄게.
총 뺏기지 마요. 총 뺏기지 마요. Lurking.
나 저짐, 나 저짐.
와, 머리 잘 까. 총 먹었다. 그 반피.
Nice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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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이씨, 까비. 총 하나 못 뺏었어. 나 이거 이번에 vent가 있어.
얘 천천히 열 것 같아요. 여기서 오퍼. 여기나 여기.
네. 이거 연막 어디야?
느낌 사이.
그럼 PD님.
Nice.
Nice.
저거 지킬 필요 없어요.
Nice.
여기 있다. 하나 이쪽이다. 이거 안 합니다. 절대 안 해.
아, heaven heaven 올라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램.
Hiding 하면 hiding 하면.
난 shotgun이라 그냥 해. Nice nice. 여기 shotgun 한 명 있으니까 상대가 들어오기 개부담스러워하네.
이게 split이 shotgun이 좋은, 개 좋은 편.
A 달릴 것 같으니까 A 쪽에 폭탄 한번 까야겠다.
Z 궁 찼어요.
B 조심, B 조심.
가서 잡아.
Nice.
온다. 가지 마요. 궁금하면 죽는 거야.
잠깐 쉬자.
이히. <laughs>
들어왔다.
대박이다. 제발 제발 제발.
사이퍼 개피. Nice, 뭐야, 말이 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개피 nice.
Nice! 뭐야?
수고 들어오는 거.
하수도 사운드 많아요?
Mid 카.
Mid다 이거. Mid 먹었다.
폭탄 로봇 출동!
어?
낚시 한번 할게. 쳐줘.
피닉스님 이거 long에 아니다 이거. Long에서 칼 peeking 하시면 제가 궁으로 사운드 나오면은 바로 사이트 들어갈 수 있거든요.
아유, 왠지 레이즈 궁 쓰고 B 날라올 것 같아. 느낌이.
아,
Mid, mid, mid. Nice!
레이즈 개피?
<laughs>
레이즈 개피다? P50이야?
나왔다 이거.
들어왔다. B, B 들어왔다.
오케이, 갈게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heaven.
오케이.
Nice!
멜로님 제가 연기 오지게 해줬어요 heaven에서.
답답하지 상대팀.
지렸다. A에다 폭탄 까고 또 B에
확인. 그럼 저 mid 쪽에다 연막 바로 써드릴게요 일단.
B에는 바로 감.
Mid 하나, mid 하나. 사운드. 사이퍼도 없다. 사이퍼 있다.
다수 처치.
Nice.
이거 벽 치고 살릴 거거든요?
확인.
옆에서 째줄 수 있나?
이거 내가 A 가줄게.
패스 없어, 패스 없어. 일단.
아, 내다보지 마요.
내가 vent 봐줄게.
내다보지 말고 천천히, 그냥 천천히.
네. 네, 저 절대 안 봅니다.
오퍼 있음, 오퍼.
내가 vent 봐줄게.
저, 네.
한 번에 들어올 거예요. 이거
쟤네 이제
30초 남았습니다.
러시 타이밍 됐어. 30초. 이제 무조건 온다.
정해야 돼.
이거 복지사님 바로 궁 써서 백업해줘요. 백사 쪽으로.
확인.
왔다, 왔다. 빼가, 빼가, 빼가.
삐삐삐 백사.
폭탄 받아라!
야, 이거.
내 돈이
Nice 멜롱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뭐냐고!
GG!
수비팀 승리.
아, 진짜 개웃기네.
<laughs> 아, 개꿀잼. 이야, 지렸다.
아.
이걸 이겼네.
아니, 이번 판 샷건 때문에 다 이겼는데요?
<laughs> 그니까.
그니까요.